개인적으로 요즘 클라씨 노래를 많이 듣게 되더라고. 요번 노래보다도 그 데뷔곡 셧다운 들으면 들을수록 괜찮은 것 같은데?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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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Be Ambitious가 집계가 유월 사일인가 끝났는데 뭐 발표는 나중에 하려나 봐요. 발표는 언제 한다는 얘기가 없네요. 전문가 평가 점수가 들어가서 최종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영상 조회수랑 좋아요 그 개수는 역시 노태현 그리고 호야님이 많았고, 그 젊은 그 정우라는 친구가 삼 위를 했더라고요. 정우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얘가 뭐 춤을 못 추진 않는데 그렇게까지 막 이렇게 인기 있을 그건 아닌데 중간에 성장형 스토리가 있었고, 그 상대가 브라더빈이어서 그랬는지 그 정우가 인기를 많이 얻고 있고, 반대로 그 브라더빈이라는 친구가 싫어요가 제일 많더라고. 브라더빈은 그 모니카쌤을 공격했던 친구라 그런지 그 차현승님도 싫어요가 많아서 원래 조회수는 사 위인데 싫어요 때문에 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배승희님이 왜 비호감인 거예요? 아, 그거? 방송에서 그거 안 가르쳐 준 거? 뚝딱이의 역습도 시작했고, 예, Fly to the Dance도 시작을 했어요. 그 뚝딱이의 역습은 역시 그냥 초반에는 어, 쇼츠 컨텐츠 뽑아내는 흐름으로 가서 방송은 그렇게 재미가 있지 않았고, 근데 아마 쇼츠로 그런 웃긴 사람들 이렇게 만들어서 올리면 그거는 완전 틱톡 각이 잘 나오겠죠. 그래서 완전 그 용도로 나오는 것 같아요, 방송이. 저도 이제 풀 방송은 안 볼 것 같고, Fly to the Dance는 그래도 검색 반응 십 위에 올랐어요. 예상과는 좀 다른 반응으로 두 댄스 방송이 시작을 됐는데 아무래도 초반에는 Fly to the Dance가 더 볼만하더라고요. 트리플 S 얘기를 조금 더 붙일까요? 트리플 S에 그 네이버가 투자를 했더라고요. 원래 네이버가 좀 조금만 괜찮아 보이면은 초반 투자는 좀 공격적으로 하거든요. 이게 아마 클라씨도 그 커스터마이징 세계관이라고 하는데 시스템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하려고 구상을 하는 것 같아요. 저도 정확히 모르겠지만 들어보면. 근데 이게 트리플 S도 블록체인하고 이제 엔에프티 연계하는 앱을 만들고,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위버스나 유니버스 같은 거죠. 그러니까 트리플 S 앱을 만들고 여기서 엔에프티 발행도 하고, 그러니까 팬들한테 단순히 굿즈를 파는 게 아니라 굿즈를 엔에프티 연계해서 팔아서 팬들도 그걸로 수익 활동을 할 수 있게 해서 자동적으로 홍보를 할 수 있게 하고, 그 앱 안에서 콘텐츠 기획도 같이 하고 뭐 팬들도 참여시키고, 그런 초기 엔에프티를 갖고 있으면은 참여를 할 수 있고 뭐 그런 식으로 가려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많은 팀들이 이렇게 하려고 하고 있어요. 이게 팬덤화 가속 장치를 넣는 거죠. 그래서 아예 그 유닛 설정을 하거나 어떤 그 제작을 할 때 그거를 돈을 투자한 프리미엄 회원들한테 손에 맡기는 거죠. 어, 그래서 그분들이 더 많은 돈을 투자하고 직접 관여를 할 수 있게 하는. 어쨌든 그래서 아마 이런 팀들이 점점 나올 거예요. 그리고 이 팀들이 점점 많이 나오는 게 뭐 비트코인처럼 이 중에서 대장 팀 하나는 잘 될 거란 말이죠. 우리들이 봤을 때 많은 팀들은 망하더라도. 그러니까 다들 본인들이 대장 팀을 먼저 딱 해서 케이팝의 이런 메타버스 아이돌이라는 시장을 점유를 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 같이 들을 노래를 하나 가져왔는데요. 버추얼 팀이 하나 데뷔를 했어요. 사공이호라는 팀인데 이 노래를 한번 들어보시죠. 같이.
Wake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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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ke up.
사공이호라는 어, 가수의 Wake Up이었는데요. 이게 그 김현석 작곡가님이 만든 가상 그룹이에요. 그래서 그 쓰리디 캐릭터로 활동을 하고 어, 노래는 이제 부른 사람이 있겠죠. 근데 이것도 제가 조금 전에 설명했던 그대로 아마 진행이 될 거예요. 에스파 미니 앨범 선주문이 백만이라던데? 블랙핑크, <laughs> 블랙핑크가 팔십만 정도였죠? 아니 근데 오십만 까더라도 오십만이에요. 기존에 오십만 넘은 팀이 블핑 말고 없잖아요. 그쵸? 다른 나라에서 뭐 인기가 아직 많진 않은데 그래도 이 조금 조금씩 관심은 이렇게 증가는 하고 있어요. 에스파가. 에스파가 Next Level이라는 엄청난 히트곡도 가지고 있고 성적도 잘 나오고, 아 이러면은 걸그룹 사 대장 안엔 넣어야 되지 않나?
Yet to come. 당신은 꿈꾸는가 그 길의 끝이 무엇일까?
노래는 이미 BTS는 다이너마이트부터는 그냥 완전 이런 미국의 보이밴드 팝 음악을 내기 때문에 막 엄청 캐치하거나 막 오, 막 그런 곡으로 가고 있진 않아요. 흐름이. 그냥 완성도 높은 그런 보이밴드 팝 음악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그냥 누가 들어도 좋을 만한 노래, 거기에다가 뭐 가사 내용이라던가 그 메시지를 넣는데 주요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면 그래도 무난하게 좋지 않나 싶은데, 제 생각에는. 기존에 근데 최근에 BTS 노래보다 뭔가 이제 가사에 조금 더 신경을 쓰려고 했는지 사운드를 최근 노래들에 비해서는 의도적으로 굉장히 많이 줄였네요. 어, 작게 배치하거나 많이 사운드를 뺐고, 음, 이게 string과 어, 피아노 사운드로 메인으로 진행을 하면서 어떻게 보면 되게 old school 힙합 음악을 굉장히 지금 케이팝스럽게 어, 최신 세련된 팝처럼 풀어낸 음악이거든요. 그러니까 음, 제목을 보면은 뭐 그런 것 같긴 한데 Yet to come이니까 아직 오지 않았다는 거니까 아직 당신의 이제 좋은 시절은, 최고 좋은 시절은 오지 않았다. 뭐 그런 의미로 지은 것 같은데요. 아, 이게 가사를 보니까 현재 그냥 BTS 얘기를 하면서 세계관하고도 이어질 수도 있는 내용으로 한 거구나. Love Yourself에서 너 자신을 사랑해야 된다라고 하고 너의 그런 뭔가 안 좋은 추억이나 안 좋은 성격이나 그런 것까지도 받아들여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진행한다고 했었는데. 그리고 소녀시대도 이제 나오죠. 근데 소녀시대가 요번에 그 십오 주년 기념 컴백을 하면서 칸무리 방송 한다고 하더라고요. 제이티비씨에서 소시탐탐이라는 방송을 한다고 해요. 팬덤화가 가속되면서 방송국에서 제작비 적게 하면서 요즘에 워낙 시청률이 안 나오니까 그냥 차라리 이런 팬 방송을, 그러니까 아이돌 방송을 해서 칸무리 방송을 해서 확실한 타깃이 있는 아이돌 방송을 좀 더 편성을 늘리려고 하는 것 같아. 계속 이런 방송들이 좀 늘어갈 거예요. 어, 그래도 확실히 그 타깃층이 정해져 있으니까 어차피 제작비 많이 들여서 해서 시청률 안 나올 바에 제작비 적게 들이고 이것을 뭔가 뭐 유니버스, 위버스, 뭐 틱톡, 유튜브에서 좀 광고 수익도 얻고 이런 식으로 활용하려고. 실제로 지금 방송국들의 유튜브에 영상 올려서 광고 수입이 방송국의 수익의 십 퍼센트를 넘었대요. 그래서 이제 아예 뭐 제작을 할 때 그 쇼츠각을 어떻게 뽑아내느냐를 진짜 많이 그 회의를 하고 시작을 하죠. 그 미국의 타임지에서 베스트 K-pop Song 이천이십이를 지금 유월인데 선정을 했어요. 원래 이때 선정을 하나 봐요. 근데 아이브의 Love Dive로 선정을 했더라고요. 지금 기준이면 무조건 뭐 Love Dive 아니면 Tomboy를 넣어야 되죠. 조승연, 조승연이 유미의 세포들 시즌투의 About You라는 오에스티를 불렀어요. 유미의 세포들 투가 하는구나. 제가 저번에 얘기했던 강혜원님의 그 Stella Jang님하고 같이 한 Like a Diamond라는 노래가 나왔네요.
Gotta let To see.
오랜만에 또 혜원이 노래를 들으면서 또 아우, 정신이 번쩍 드네. 음, 너무 노래 잘하는 애들 노래만 듣다가 어우, 너무 Stella Jang 지분이 센데 Stella Jang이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은 부르는 것 같은데요? 강혜원도 트레이닝 받으면 늘죠. 그쵸, 트레이닝을 받으면 늘죠. 본인이 연습을 하면. 지금 이 정도는 근데 진짜 그냥 생으로 부르는 거라서, 예, 안 늘 수가 없어요. 이 정도에서는. 워너원이었던, 워너원의 그 메인 보컬이었던 김재환이 달팽이라는 신곡을, 그것도 노래는 나쁘지 않더라고.
난 세상에 제일로 빠른 달팽이가 되어서
그 국민 가수 방송에서 나왔던 이병찬이라는 분이 거기를 통해서 이제 데뷔를 해서 곡을 냈는데, 그래서 그 국민 가수를 보셨던 나이 좀 많으신 분들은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I dream, I dream, I dream.
한 몇 주 전? 삼, 사 주 전? 꽤 됐는데, 그때 트라이비라는 그 걸그룹이 그 코카콜라랑 뭐 콜라보를 해서 퀸의 그 A Kind of Magic이라는 노래를 리메이크 했다고 그때 리뷰를 했었는데요. 이게 뭔가 그 콜라보 시리즈인가 봐요. 그래서 요번에 ENHYPEN이 그 같은 노래를 또 코카콜라랑 콜라보해서 리메이크 했더라고요. 그래서 저번에 트라이비는 좀 디제이 형식으로 했었나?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ENHYPEN은 그냥 케이팝스럽게 요번에 편곡을 해서 이게 더 듣기는 좋을 것 같아요. 우아 들어볼까요? 이게 나나였나? 아, 엄청 생각보다 그 나쁘진 않은데 사운드 구성이 디테일하게 얘기하면 또 최신 트렌드로 들어가긴 하는데, 그래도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약간 최근 흐름보다는 노래에 이제 마지막 verse 나오기 전까지는 약간 옛날 형식이거든요. 메인 멜로디에서 포인트 안무 넣고 포인트 멜로디 넣고 또 마지막에 제일 마지막에 이제 삼 분 지나서 진행되는 한 삼, 사십 초는 사운드도 많이 구성이 다시 뛰쳐나와서 나오면서 잘 나왔거든요, 곡이. 근데 곡이 약간 verse verse 진행이 약간 그래서 따로 노는 점이 약간 아쉽다. 근데 그렇게 나쁜 곡은 아니에요. 예. 마지막 삼십 초 정도의 사운드를 좀 빨리 진행시키고 한 두 번째 사비 정도에 내보내고 곡을 삼 분 정도에서 자르는 게 나았을 것 같은데, 근데 포인트 안무를 두 번 정도는 강조를 하려고 그렇게 간 것 같네요. 지금 보면은. 어떤 생각을 의도하고 진행을 했는지는 알겠는데, 어쨌든 요즘에 사람들이 곡을 전체로 소비를 좀 많이 안 하는 추세긴 하잖아요. 곡 전체로 들었을 때는 비트 전환이 좀 아쉬운데 연결성이 너무 끊어지는데, 그걸 따로따로 떼고 들었을 때는 그렇게 나쁜 곡은 아니다. 네, 그 Secret Number. 완전 블랙핑크를 하려고 했네. 인도네시아 멤버가 있어요. 디타라고. 근데 그래서 Secret Number가 인도네시아에서 인지도가 높음. 인도네시아 뭐 관련 뭐 거기서 뭐 일 위하고 막 그랬었어요, 제 기억에. 인도네시아 멤버 때문에. 그러니까 외국인 멤버가 영향이 있어요. 그런데 그 인도네시아에서 블랙핑크랑 리사가 엄청나게 인기 많거든요. BTS보다 더 인기가 많기 때문에 이제 블랙핑크스러운 음악을 하려는 거겠죠? 아까 우아의 노래를 들었잖아요. 노브레인 밴드가 우허라는 노래를 냈네요. 신곡 우허. 근데 노브레인 노래도 신곡 들어보니까 완전 팝이던데 요즘엔? 락도 사운드가 엄청 좋아졌어 우리나라. 그 국카스텐이 메이플 스토리 뭐 오에스티를 냈더라고요. 이 노래는 그냥 락밴드 음악에다가 하현우님이 소리 질러주고, 싱어게인 원에 나오셨던 최예근님이 Lazybones라는 노래를 내셨거든요. 너무 곡도 잘 만들고 잘하는 것 같아, 음악을. 곡을 너무 잘 만드는 것 같아, 최예근님은. 아, 밴드 오디션에 최예근이 나왔으면 그냥 다 찢었을 텐데.